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도 일곱 개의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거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고 초림을 언제 하시고 재림을 언제 하실 건가 다 넣어놓으신 거란 말이에요. 이 단어 안에. 여기 보면은 요 태초에 창조 하나님, 하늘, 땅 다, 단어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단어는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근데 네 번째하고 여섯 번째에는 없어도 단어가, 없어도 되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알렙과 타우. 알렙은 첫, 히브리어의 첫 글자고 타우는 맨 마지막 글자예요. 네 번째 단어에 이 알렙과 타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단어에는 이 못이거든요. 이거는 못. 못 박힌 알, 알파 오메가죠. 못 박힌 알파 오메가. 예수님께서 초림했을 때는 못이 없잖아요. 못 안 박히셨잖아요. 근데 못 박히시고 올라가셨잖아요. 다시 올 때는 못 자국이 있을까요? 그래서 못 박힌 알파 오메가가 이 여섯 번째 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천년, 이천년, 삼천년, 사천년, 오천년, 육천년, 칠천년이라고 봤을 때 이 사천년, 예수님이 사천년에 오셨나요? 사천년 끝에 오셨죠. 그리고 이천년에 오실까요? 오시겠죠. 이 지구 역사가 육천년을 끝나니까. 그래서 지상재림이 육천년에 있겠다고 이렇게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저렇게 예언해 놓으신 거예요. 놀랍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예요. 창세기에 기록된 일 장 일 절에 기록한 대로 예수님께서 그대로 순종하셔서 초림하셨고 재림도 하실까요? 당연히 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육천 년 끝에 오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육천 년이 다 찼다. 거의 다 찬 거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디 이십칠 년도에 예수님이 시작하셨잖아요. 공생애를. 그때부터 카운트를 한다면 이천 년이 이제 이십칠 년인 거예요. 이천이십칠 년. 그러니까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죠. 그런데 저거는 지상재림이에요. 이천이십칠 년도는 지상재림인 거예요. 지상재림 있기 전에 뭐가 있어요? 칠 년 환란이 있죠. 칠 년을 빼야 돼요. 칠 년 환란 시작할 때 뭐가 또 있어요? 뭐가 있는 거예요? 공중재림이 있는 거죠. 이방교회가 올라갈 시간이 있는 거예요. 지상재림은 이제 완전히 끝나는, 이 지구 역사 끝나는 시점이고, 끝나기 전에 칠 년이나 시간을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계획을 해 놓으신 거예요. 의도적으로. 왜? 그 칠 년은 이스라엘의 회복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와요. 지금부터. 보면은 일주일이라는 시간도 성경에서 온 거, 이 일주일이라는 개념이, 칠 일이라는 개념이 어디에서 나와요? 칠 일 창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칠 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죠. 안식일 개념, 그 쉬, 휴일 개념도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사탄이 토요일 마지막 일곱째 날에서 첫째 날로만 바꾼 거죠. 그런데 놀랍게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그 일주일의 개념이 아직까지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일주일의 개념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일주일 중에서 전 주간에 수요일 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 왜 예수님은 수요일 날 죽으실 수밖에 없느냐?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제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요나가 밤낮 삼 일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삼 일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땅 속에 며칠 동안 있으셨대요? 밤낮 삼 일. 꼬박 밤낮 삼 일이에요. 그냥 하루 이틀 삼 일이 아니고 밤낮 삼 일을 땅 속에 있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요일날 부활하셨죠? 일요일날, 첫째 날 부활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시는 요일은 수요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수요일부터 밤낮 삼 일을 계산하면 일요일이 되기 때문에. 일요일날 부활하신 건 확실하죠? 믿으시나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예수님 언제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믿어요? 금요일날 죽으셨다고 믿으시죠? 맞나요? 틀리나요? 이 말씀하고 맞나요? 틀리나요? 왜 예수님은 삼 일 밤낮, 요나처럼 삼 일 밤낮 동안 땅속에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말씀의 근거에서 예수님은 삼 일 밤낮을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삼 일 밤낮이라면 수요일 날 돌아가신 거예요. 수요일 유월절에 돌아가신 거예요. 수요일 유월절 돌아가셨고 그 다음날 목요일이 무교절, 큰 날 안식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무교절 큰 날 안식일 날 사람 죽이고 시체 이거 수습을 못하기 때문에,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무덤으로 데려가라고 말씀하신 거고 빨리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근데 죽이려고 했더니 봤더니 어때요? 벌써 돌아가신 거예요. 왜? 뼈가 꺾이면 안 되거든. 성경 말씀을 성취해야 되니까. 그래서 수습해서 무교절이 되기 전에 그 무렵에 들어가게 만드신 거예요. 유월절날 돌아가시고 무교절로 무덤 들어가시는 거, 땅속으로 들어가시는 거거든요. 무교절이. 그래 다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초실절날 부활했죠. 이 초실절이 바로 첫째 날인 거예요. 그래서 무교절날 땅속에 들어가셨죠. 그리고 초실절날 부활하셨죠. 절기를 다 성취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기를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유월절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무교절날 땅속으로 내려가시고 초실절날 부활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순절날 그 오십 일 있다가 성령 내려오셨고 그대로 다 성취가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천 년의 시간이 지나갔고 이제 나팔절이 시작될 때가 온 거예요. 나팔절이 시작되고 속죄일이 또 남잖아요. 속죄일이 완전히 죄를 갖다 없애는 그 절기가 속죄일이란 말이에요. 그게 지상 재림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일곱 개 절기가 그냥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초막절은 안식년일 수밖에 없죠. 천년왕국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절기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게 쉬워요. 어렵지가 않아요. 단순해요. 여기까지 이제 이해 가시죠? 네, 여기까지. 그래서 예수님은 수요일, 이 정중앙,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하고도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게. 가운데 딱 정중앙. 그게 수요일 날 돌아가신 거예요. 이게 또 이스라엘하고도 또 연결이 돼 있어요. 마지막 때 이스라엘 칠 년 환란하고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어떻게 연결이 돼 있냐면, 자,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십칠 년도가 예수님 지상재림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천이십칠 년도가. 그러면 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카운트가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것도 맞춰 놓으셨다고요. 숫자를 수학적으로 맞춰 놓으신 거예요. 계산하기 편하게. 이해 가세요? 여기에도 칠, 칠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정중앙에 무슨 일이 있어요? 두 증인, 두 증인은 이스라엘일 수밖에 없어요. 그건 이방이 될 수가 없어요. 두 증인이 며칠을 일해요? 천이백육십 일, 삼 년, 육, 삼 년 반이죠. 정중앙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고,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이 몇 년이에요? 삼 년 반이죠. 그거하고도 연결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공생애 하셨는데 마지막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버리고 죽였잖아요. 예수님의 경험을 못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똑같이 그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삼 년 반을. 그래서 천이백육십 일인 거예요. 이 많은 분들이 한 달에 삼십일 일인데 삼십일 일도 있는데 왜 천이백육십 일이냐? 이때 당시에 유대 달력으로는 한 달에 삼십 일이죠. 그래서 천이백육십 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천이백육십 일 개념, 삼 년 반 개념, 이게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라 다 하나님께서 디자인해 놓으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칠 년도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칠 일에와 육십이 일에가 지낼 것이요 육십이 일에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아멘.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칠십일 회 예언인데 언제 끊어져 나갔어요? 이 이스라엘이 예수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언제 끊어져 나간 거예요? 이스라엘이? 지금 육십구 일에 딱 되고 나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나갔죠. 어디서 끊어져 나간 거예요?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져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예수님에게서 이스라엘이 떨어져 나간 거예요. 원 감람나무 가지였던 이스라엘이 예수님에게서 끊어져 나간 때가 이때라고요. 칠 일에 플러스 육십이 일에 하면은 육십구 일에죠. 육십구 일에 딱 됐을 때 끊어져 나간 거예요. 근데 육십구 일에가 언제냐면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 그때인 거예요. 참 감람나무였던 이스라엘이 잘라져 나간 거예요. 그때부터. 그러면 마지막 한 이레가 남아있네요.
그 마지막 한 이레가 언제 성취가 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 년 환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칠 년이라는 시간은 이방교회 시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유대인의 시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때 잘라져 나갔잖아요. 그리고 참 감람나무는 잘라져 나갔는데 뭐가 딱 달라붙었죠? 돌 감람나무인 이방교회가 달라붙었잖아요. 그래서 이천 년 동안 지금 달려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교회가 거꾸로 이제 배교, 배교하고 예수님에게서 좀 잘려져 나갈 지금 순간, 순간에 온 거예요. 그럼 돌감람나무 잘라져 나갈까요? 잘려져 나간단 말이에요. 배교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주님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하지만 모든 이방교회가 다 배교하는 건 아니죠. 이천 년 전에 모든 유대인들이 다 예수님 죽인 게 아닌 것처럼 거기 남은 자들이 있잖아요. 끝까지 믿음, 예수님을 바라보고 쫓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똑같아요, 지금도. 그 남은 사람들이 살아서 휴거 된다고요. 그 전에 먼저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을 믿고 죽었던 분들도 부활돼야겠죠. 휴거돼야겠죠. 그분들 먼저 휴거시키고 남은 자들, 그 사람들 살아서 데리고 가시겠다고요. 그 사람들이 우리가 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진 거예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휴거하는 사람, 영광이죠. 특권 중에 특권이에요. 성경에서, 성경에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휴거된 사람 대표적으로 몇 명 있어요? 두 분 있죠? 에녹과 엘리야. 두 분뿐이 없어요. 그 정도로 살아서 휴거되는 게 쉽지 않다. 어려운 거다. 그 영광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임하는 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는 거예요. 그날이 이제 코 앞에까지 왔기 때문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천이백육십 일의 기간은 그 두 증인이 이제 이스라엘 대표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스라엘이 예수님의 경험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사역하고 나시고 십자가 죽으셨어요. 그 다음에, 그러, 그 다음에 그 뒤는 누가 책임졌죠? 제자들이 책임졌잖아요. 마찬가지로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 이 두 증인의 세계력이 전도하죠. 대언을 한단 말이에요. 그들에 의해서 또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들이 마지막 삼 년 반을 또 책임을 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일하셨던 그 그림과 마지막 칠 년의 그림과 연결이 돼서 보았을 때 계시록의 말씀들이 이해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것도 다 칠자와 연결이 돼 있다. 그래서 요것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딱 아구 맞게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칠 년을 디자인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아, 참 하나님은 수학에 정말 치밀하세요. 아주 우리를 잘 알게 해주시려고 이런 것들을 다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이 에이디 침례 받았을 때 끝부분이 이천이십칠 년도잖아요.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신기할 정도로.
이게 하나하나씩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다 숫자가 다 그냥 하나하나씩 맞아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말씀에 있는 대로. 놀랍죠? 하나님의 지혜고 마지막 때 살아서 휴거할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이런 빛들을 남겨놓으신 거란 말이에요. 이런 빛들을 우리가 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는 건 복 중에 복이죠. 이런 걸 이해하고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날을, 주님의 날을 더 사모할 수 있겠죠. 더 간절히 사모할 수 있겠죠. 믿음의 확신이 생겨서 모든 걸 버리고 이 가짜 이 거짓 세상을 버리고 돈 명예 다 버리고 이날만 바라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이해하고 이 개념, 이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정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쉽단 말이에요. 단순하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절대 어렵게 만들어 놓으시지 않으셨어요. 사탄이 막 꼬아놔 갖고 어렵지 알고 보면 단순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창세기 때부터 단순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걸 믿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거를 계획해 놓으신 걸 알고 믿기 때문에 사랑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참 이 하나님의 지혜가 놀라운 게 이 죄인, 정말 이 쓰레기 같은, 이 걸레 같은 죄인들을 그렇게 사랑을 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 이 얼마나 놀랍지 않나요, 이게? 이 기적이에요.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만 알던 그 이기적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 자체가 참 놀랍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그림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이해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영생은 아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거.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영생인 거예요. 마귀가 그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만 알면은 얘네 순종하거든. 얘가 어떻게 협박을 해서 순종하기 때문에 모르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이는 거를 믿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미디어를 통해서 다 그렇게 보이는 건 믿게끔, 과학 만능주의를 통해서 다 입증된 것만 믿게끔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대성공을 해버린 거죠. 그런데 정말 이 진리, 우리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거에도 안 당하는 거지. 이걸 이제 아니까, 이게 보여주셨으니까, 보여주시고 우리가 깨달았으니까 쉬운 거예요. 이거를 깨닫고 이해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깨달으면 쉬운 거예요. 너무 가뿐가뿐 가볍고 사랑하기도 편하고 도와주기도 편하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도 편하고 얼마나 편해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게 얼마나 내가 편한데요. 정말 편해요. 그래서 이 사랑하는 게 재미있게 되는 거예요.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산 제사인 거예요. 이게 산 제사하고 산 제물로 드려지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선순환이잖아요. 아주 얼마나 그림이 좋아요. 그런데 출발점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깨달을 때 그게 자연스럽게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 거란 말이에요. 아무 거침없이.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 마지막 이 칠 년 말씀도 다니엘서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아까 육십구 일에서 한 이레가 남았잖아요. 그 이레 동안 어떤 일이 있을 거라는 거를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써놓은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지금 육십구 일에 끝나고 떨어져 나갔잖아요, 이스라엘이. 그 한 이레가 남았는데 그 한 이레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가 장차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맺, 맺겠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그가가 누구예요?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 닮은 가짜 예수님. 가짜 예수죠. 적그리스도예요. 근데 저 그가를 예수님이라고 해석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한 거죠. 절대 저부, 저기 나와 있는 그가는 예수님이 될 수가 없어요. 적그리스도예요. 근데 이 한이래가 언제 이루어진다고요? 장차죠. 붙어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육십구 일에 끝나고 이스라엘이 끝난 거예요. 육십구 일에 끝나고 기름 부은 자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 한이래는 마지막 칠 년 때 한이래가 성취가 된다고요. 이 칠십 일에는 칠십 일의 예언은 누구한테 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거죠. 이방 교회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 칠십 일의 예언은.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칠십 일회하고 이방 교회하고 연결해서 말씀을 해석하니까 칠 년 환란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란 말이에요. 칠십 일회는 이스라엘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인 거예요. 근데 육십구 일에서 딱 멈췄단 말이에요. 근데 마지막 한 일에는 장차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 당연한 거죠. 이스라엘 끊어져 나갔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을 회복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칠십일 회가 연, 연결하는데 그때가 언제냐? 이방인의 충만한 자가 들어올 때 이 한일회가 시작이 된다고요. 그게 마지막 칠 년 환란인 거예요. 그러면 딱 그것도 연결돼서 딱 맞죠? 모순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바톤을 이제 넘겨줘요. 한일회가 시작돼요. 이방교회 어떻게 해야 돼요? 휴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때 공중 강림하셔서 구름 타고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신다고요. 살아서 우리를 휴거하고 데려가신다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천 년 동안 죽으신 크리, 크리스찬들은 먼저 부활해서 데려가시고, 그 일이 휴거 사건인 거예요. 그 얘기가 이 칠십 일의 예언이고 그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칠 년이 있는데 한 일회가 칠 년이잖아요. 반을 딱 나누죠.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삼 년 육 개월 반을 나눠요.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반을 딱 나누잖아요. 그래서 삼 년 반, 삼, 후 삼 년 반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여기 그가 장차 한 이레를 정해요. 근데 그, 그 다음에 또 그가 또 나오죠. 적그리스도가 나누는 거예요. 나눠서 뭐 하려고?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려고.
그리고 날개, 포악한 날개를 의지해서 그 성전에 앉으려고, 여기에서 그가는 누굴까요? 예수님일까요? 예수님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말씀만 봐도 그냥 이 그가가 적그리스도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적그리스도가 되고 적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되면 이게 뭐 정상적이지 않잖아요. 지금 적그리스도를 예수님이라고 가리키고 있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여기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적, 그가, 그가의 적, 정체는 적그리스도라는 게 이 말씀에 그냥 찾아볼 수 있죠. 여기에서 이 그가는 적그리스도라는 거를 초등학생도 알 수 있어요. 여기 그가가 그 일의 절반에 제사 예물을 금지하고 그 날개를 의지하여서 그 성전에 앉는 자니까 적그리스도지 어떻게 저게 그리스도가 돼? 예수님이 돼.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여기에 뭐가 있어요? 제사와 예물. 제사와 예물을 드린다는 거는 뭐가 필요해요? 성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제사 안 드리잖아요. 우리가 양 잡나요? 아니잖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제사는 그걸 양 잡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가 장차 한 이레 동안 언약을 맺는데 그 일의 절반에 제사 예물 금지한대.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삼 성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도 성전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두 증인도 성전 얘기가 나오면서 두 증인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두 증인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해가시죠? 그렇게 우리가 봐야 정확하게 다니엘서와 계시록을 해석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아, 단순한 거예요. 쉬운 거예요. 이 말씀 있는 그대로 이해하면 돼요. 맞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 삼 년 반이 지나요. 이 삼 년 반의 시간은 뭐예요? 두 증인이 일하는 시간. 예수님이 몇 년 일했다고요? 삼 년 반 동안 일했잖아요. 이스라엘이 예수님의 경험을 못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일하셨던 그 기간을 똑같이 주시는 거예요. 삼 년 육 개월을. 그래서 두 증인들이 대언하는, 예언하는 기간이 천이백육십 일이라고 딱 정해 놓으신 거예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아멘. 그래서 천이백육십 일, 이 삼 년 반, 전 삼 년 반 이 기간을 두 증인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증인이 천이백육십 일이라고 어떻게 돼요? 죽지요. 근데 어떻게 죽어요? 예수님이 죽는 경험과 똑같은 경험을 해요. 예수님이 죽으셨던 그곳에서 거기서 죽는단 말이에요. 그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한 일에 이스라엘한테 그 언약하신 그 칠십 일의 예언을 이렇게 성취를 하시는 거예요. 회복을 하시는데 완벽하게 회복하시는 거죠. 완전하게. 그래서 계시록에 내 예수님이 죽으셨던 그곳에서 두 증인이 죽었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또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아멘. 이게 마지막 때 일어날 일 맞잖아요. 아닌가요?
증언을 마칠 때 천이백육십 일이 끝날 때 누가 올라와요? 무저갱에서 짐승이 올라오잖아요. 그 짐승이 누구예요? 그 짐승이 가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은 짐승이죠. 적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후 삼 년 반을 마흔두 달 동안 이 적그리스도가 완전히 통치하겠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저때 짐승의 표를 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 이 두 증인 이스라엘들이 완전히 회복돼서 죽어가서, 죽어서 어떻게 돼요? 휴거되죠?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두 증인이 휴거되잖아요. 그 대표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십사만 사천 명이 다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그리고 나머지 삼 년 반은 누구하고 용이 싸운다고 바닷가 위에 서 있어요? 남은 씨. 누구의 남은 씨? 이 두 증인의 남은 씨. 이 두 증인의 남은 씨하고 싸우기 위해서 모래 위에 서 있잖아요. 그들이 짐승의 표 환란을 겪고 또 올라가죠. 십오 장에 보면 또 올라가 있죠. 그래서 세 번의 휴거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 봐서 뭘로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반복해서 보셔야 돼요. 이건 너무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하나님의 시간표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보셔야 돼요. 알 때까지, 보일 때까지, 믿음이 생길 때까지, 확신이 생길 때까지 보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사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사랑할 수 있고, 여러분이 그냥 자원해서 주님 오시는 그 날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면 자동이 자동. 하지 말래도 하는 거예요. 막 돈 갖다가 막 퍼주면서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라고요. 이게 선수단인 거예요. 이게 정말 믿음의 사람이고, 우리가 이왕이면 그런 사람이 돼야죠. 그런 내가 되었을 때 예수님 오실 때 확실한 거예요. 그 사람은 살아서 휴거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되자는 거예요. 출발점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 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칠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쉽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전능자께서 이르시되 나는 알파 오메가요 시작과 끝마침이라. 아멘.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이 땅에 오셨을 때 모든 계획을 갖고 오셨다고요. 이 모든 디자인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모든 시간표를. 그 시간표를 지금 오늘 보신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걸 하나를 계획할 때 그냥 허투루 안 하신단 말이에요. 정교하게, 확실하게, 빈틈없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그래서 우리한테 주신 거고, 그걸 하나하나씩 우리가 보석 캐듯이 캐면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큼 존귀한 게 없어요. 하나님 말씀은 없어지질 않아요. 그러면 없어지지 않을 거를 내 마음에 새겨야겠죠. 왜 없어지을, 썩어져 없어질 아무것도 아닌 거를 가지고 마음에 새기냐 이거예요.
그렇죠? 시간을 잘못 쓰고 있는 거죠. 우리가 영원히 존재할, 영원히 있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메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나아갈 때 우리가 넉넉하게 하나님 나라에 안식하러 들어갈 줄 믿습니다.